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아크테릭스의 모투스 크루 LS에 대한 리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는 이 제품이고요. 컬러는 약간 물 빠진 초록색과 파란색 사이인 것 같습니다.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 좀 더 연한 색이고요. 20% 세일을 했고요. 정가는 13만 원입니다. 네. 지금 보면 이게 봉제선이 보이시나요? 여기까지는 약간 은색, 하얀색 빛나는 어떤 봉제선이고요. 여기서부터는 그냥 봉제가 되어 있어요. 아마도 이게 빛 반사? 이런 재기 반사하는 거? 야간에? 그런 디테일이 숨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 이게 목은 좁고요. 그 다음에 팔은 길어요. 일반적인 옷 사이즈보다 훨씬 길고요. 약간 손가락, 새끼손가락 하나만큼, 아니면 그보다 좀 작게 좀 긴 스타일이고요. 몸통은 쫄려요. 이게 레귤러가 아니라 fitted 사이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요거랑 비슷한 게 코막이 있는데, 코막은 이제 또 내일 오니까 한 번 더 리뷰를 할 예정이고요. 되게 비쳐요. 보시면은 이게 불빛이 있잖아요. 불빛이 있고 여기 손을 넣으면은 손이 보여요. 보이는 정도로 조금 비치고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특히나 여름에 그 반팔 입으면 벌레들 달라붙을 때 이런 거 입으면은 좀 편할 것 같고, 헬스장에 입기 딱 좋은 말 그대로 그런 원단이에요. 이게 언더아머 그런 원단에 가까운 그런 느낌입니다. 네, 나머지는 또 써보고 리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모투스 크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